그 알뜰하신 주부님 저녁에 해먹던 된장찌개하고 남았던 애호박 요만큼씩 남아있고, 카레 해드시다가 남은 당근 요만큼씩 남아있어요. 요만큼씩 남아있는데 이거를 잘라가지고 뭘 하자니 되게 귀찮은 거예요. 그리고 요만큼 칼질해서 뭘 어떻게 하죠? 요거를? 이런 짜투리를 이용해서 요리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. 가는 채칼을 넣어놨어요. 잠깐만 안 보이시죠? 가는 채칼을 넣어놨어요. 가는 채칼을 넣어놨고요. 요 가는 채칼을 넣어놨고요. 이 짜투리들을 넣어주는 거예요. 통이 있으니까 그냥 대충대충 넣어주세요. 이렇게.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돌리시면 돼요. 이렇게. 이렇게요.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보이, 찍으시죠? 이거 보세요. 혼합되면서 서로 간에 이런 자투리까지도 끝까지 다 할 수가 있으니까 그 조그만 양을 갖고 야채가 이만큼이 나오는 거예요. 여기다가 이거가 호박이 아니고 애호박이 아니고 양파가 아니라면 이걸로 김밥 만드시는 재료를 사용하셔도 되는 거고요. 잡채를 만드셔도 되는 거고요. 요렇게 남은 거 갖고는 호박전, 야채전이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자투리를 남았는데 그럼 자투리가 남지 않았을까? 요만큼밖에 안 남았다는 거예요. 돌리는 방식의 드럼통 안전채칼, 도무스 드럼통 안전채칼이고요. 그러다 보니까 작은 조금 조금 남은 자투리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요리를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. 자, 이상 짜투리 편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Everyday, 에버홈.